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백팔십팔 쪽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세상을 살리는 일이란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 주시겠습니다.
어, 오전에 메시지를 여러분들이 좀 마음에 어, 어, 담기를 바랍니다. 아까 우리 어, 삼부 예배 때 마지막 찬양했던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어, 그 뒷가사에 보면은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언제나 동일하시다는 거는 과거, 현재, 미래, 과거 어, 구약 성경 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도 또 앞으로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 이 땅을 창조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만드신 분, 어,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여러분들이 어, 단순하게 어, 모든 종교에서 기도라는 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 복음 안에서의 기도는 굉장히 달라요. 어, 하나님의 자녀에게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는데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특별한 권세, 특별하게 누릴 수 있는 축복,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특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여러분들이 잠깐이라도 어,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여러분들의 상황과 여러분들의 어, 상태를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아뢰 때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삶에 직접 나타나시고 일하시고 개입하셔서 능한 하나님의 손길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번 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전교인 전도 캠프 하반기 어, 사역들이 좀 진행이 되어집니다. 어, 여러분들 우리 삼부 예배 때 나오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어, 중요한 사명자들이고 제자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마음에 담으시고 지금 우리 안에 있는 전체 훈련 스케줄들을 여러분들 좀 마음에 이렇게 두셨으면 좋겠고요. 시월 달부터 또 우리 피택한 피택자들 중심으로 어, 중요한 또 우리 중직자 훈련들이 시작되어집니다. 그리고 계속 지금 학기마다 한 삼 개월씩 해서 중직자 대학원 훈련들을 하죠. 여러분들이 어, 그냥 단순하게 직분자로 있는 게 아니고 중요한 응답들 어, 받아 누리는 거거든요. 제가 나중에 우리 피택 어, 받으신 분들에게 조금 더 강조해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보통 다른 교회 이제 교단에서는 이제 피택이 끝나고 나면 이제 한 육 개월, 삼 개월 뭐 이렇게 준비 훈련하는 기간들이 있죠. 그동안에는 예를 들어서 그냥 서리 집사였던 분이 이제 권사로 피택이 되어져요. 그러면 어, 집사님 이렇게 부르지 않고 피택 권사님 이렇게 부르는 교회들도 있어요. 그 정도로 피택을 받고 나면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어, 부분들입니다. 어, 제 마음속에는 어, 어떻게 보면은 자존심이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나름대로 제가 갖고 있는 어, 교회 안에서의 어, 역할들이기도 하고 제가 교회를 섬김에 있어서 제 마음에 이렇게 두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떤 거냐니까 새가족이 또 우리 성도님이 혹시라도 시험 들면 어, 어디서든지 뛰어갈 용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따둑거리고 위로해주고 힘주고 해석해주고. 그런데 어, 중직자가, 중직자라고 말하면 이제 안수받아서 교회 안에 중요한 사역들을 시작하는 분들이죠. 권사님들, 어, 안수집사님들, 장로님들 시험 들었다? 절대 심방 안 갑니다. 그 정도 수준 가지고 뭐 시험 들어서 뭐 교회를 원히 안 하니 어, 저는 그냥 둡니다. 왜요? 그게 중직자의 수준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중직자는요, 교회에 누구 한 사람이 도와주지 않아도요, 다 그 자리를 지키고 서 있을 수 있는 분, 그게 교회 중직자거든요. 조금 삐진다고 담임 목사님 가서 막 심방해주고 위로해주고, 그거는 새가족들이 필요한 거예요. 중직자들이 삐지면은요, 저는 그냥 있을 겁니다. 그게 제 철칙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한번 삐져보세요. <laughs> 제가 심방 가는지 안 가는지. 어, 어떤 중직자가 아, 저는 교회를 옮겨야 되겠습니다. 그냥 놔둡니다. 왜요? 그게 그 교회의 수준이 되어져요. 막 챙기고 막 다른 장로님들 심방 보내서 해가지고 겨우 붙들어서 양옆에 팔 다리 다 붙잡고 교회 오는 정도 수준이면 중직자가 그럼 그 교회의 수준이거든요. 어, 저는 그게 자존심 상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그 말은 삐지지도 말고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에게는 언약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예일교회에 속해 있는 중직자, 우리 권사님이다, 안수집사다, 장로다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수준 있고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자부심, 자긍심이 굉장히 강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어떤 문제가 와도 누군가에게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당해도 괜찮아. 왜요? 오늘 오전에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창조주 하나님이, 전능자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응답하시는 굉장한 영적 비밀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특히 여기에 이제 사명자들, 제자들이 같이 함께 있죠. 여러분들이 중요한 교회 전체적인 스케줄 속에서 어, 많이 바쁘신 중에서도, 그래서 저는 최대한 어, 우리 성도님들이 막 너무 바쁘게 막 가는데 일부러 브레이크를 다 걸어놓고 그래도 교회 일을 해야 돼 막 이렇게 하는 성격은 아닙니다. 충분히 고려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같이 함께 어, 든든하게 세워져 나가고 여러분들의 현장에서 응답을 받는 부분들을 꼭 여러분들이 마음에 좀 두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우리가 전도 캠프를 한다 했을 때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어제도 우리 두기고 제자 모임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준비 캠프, 어, 성경으로 따지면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입니다. 캠프 이전에 준비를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요. 이거 해버리면 사실은 캠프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될 만큼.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은 뭐예요? 완전한 답이 딱 난 거예요. 그쵸? 아, 내가 신앙생활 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게 이런 거구나. 진짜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말은 이거고, 기도는 뭐고, 복음의 능력은 무엇이고, 답 다 가지고 있어요. 흔들릴 이유가 전혀 없어요. 이거 확인하는 거, 그게 준비 캠프예요. 이 답 속에서 더 중요한 거는요, 개인의 미션. 어, 초대교회 감람산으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셔서 백이십 명 개인 개인에게요, 하나님의 나라. 어떤 분은 여러분들 우리 교회 안에도 그렇죠. 어떤 분은 교사, 현직 교사로도 있고요. 어떤 분은 사업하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직장생활도 하고 있고요. 가정주부로도 있고요. 여러 가지 모습, 직장도요, 여러 많은 사업도 여러 가지 모양들, 지역도 다 달라요. 다 흩어져 있어요. 그 안에서 나는 이 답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살 것인지, 왜 하나님이 이 땅에 나를 창조하셨고 두셨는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저희 아이가 조금 했을 때 자기 방에 뭔가 막 물건들을 막 뒀는데 우리가 볼 땐 정신없는데요. 그 아이 세 살짜리, 네 살짜리는요, 나름대로예요. 그림을 가지고 이건 여기에다가 저건 저기에다 다 놨어요. 그래서 야, 이거 어디 있어? 라고 물어보면요, 금방 빼와요. 왜요? 자기가 놓은 거예요. 세 살짜리, 네 살짜리도 자기가 갖고 노는 장난감에 이유도 있고 뭔가에 중요한 거 안 중요한 거, 가치 있는 거 가치 없는 거 구분해가지고 다 넣어놨는데, 창조주 하나님이 온 인류를 창조하시고 그래 너희들은 아무렇게나 한번 살아봐, 그냥 개념 속에 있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여러분들은 한 분 한 분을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하나님의 계획들을 가지고 계세요. 그거 찾는 시간이 준비 캠프입니다. 캠프 이전에 이미 훈련 받으시면서요, 지금 이번에 이제 삼천제자 학교라고 이제 이름을 저희들이 붙였죠. 삼천제자를 세우기 위한 중요한 훈련들이에요. 그래서 거기는 일 단계가 끝나고 나면 이 단계에서는요, 본부 훈련과 연결해서 이걸 통과해야 이 단계로 넘어가요. 이 단계에서 삼 단계로. 그래서 진짜 한 지역에 삼 단계 정도 되어지면요, 지교회 사역자로, 그래서 삼백 지교회 흔들리지 않을 삼백 지교회 담당자로 세워질 만큼 이것들을 이 안에서 다 찾는 훈련들이에요. 그리고 나면 이전 캠프, 캠프 바로 이전에 뭐 하면 되느냐? 여기는 성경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이 현장에 내가 개인 미션은 있지만 내가 힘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힘이 있어야 돼요. 이 힘 가지고요, 현장에서 진짜 일들을 감당하는 거예요. 이 힘은 기도 속에서 나와요. 오늘 오전에도 기도에 대한 메시지를 같이 나눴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그건 기도와 직결되어지는 어마어마한 비밀의 단어들이에요. 그리고 나서 실제 캠프를 합니다. 우리 교회 지금 전도 스케줄 안에도요, 훈련이 있죠. 삼 주간 동안 훈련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시월 이십팔 일 한 주간 동안은요, 본격적으로 집중 우리 교회 전교인 기도회가 있어요. 매일 저녁마다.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이 일부러라도 시간 좀 내셔서요. 나중에 결론적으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요, 이 훈련했어요. 그리고는요, 십 일 동안 그 주셨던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붙잡고요, 전혀 기도에 힘썼던 시간. 이 십 일 동안 이것 때문에요, 실제 현장에서는요, 어마어마한 응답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앉은뱅이도 일어나고요, 많은 현장들에 여기에서 주로 성경에 보면요, 치유, 그리고 굉장히 뛰어난 인물들, 서밋들, 성공자들 살려내는, 우리는 성공자를 따라가는 게 아니고요, 성공자를 살려내야 될 진짜 성공의 비밀을 가진 자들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그 자리에 서야 되는 거죠. 그리고 너무 병든 자들이 많아요. 병들어 있는 세상의 사람들을 실제로 치유하는, 이게 실제 캠프입니다. 그리고 나면 이 캠프 이후에 일어나는 이후 캠프죠. 이때 캠프가 딱 진행되어지고 어느 열매들을 가지고 그때 찾는 게 절대 제자, 절대 현장, 절대 시스템, 이거 찾는 것까지. 그래서 캠프 안에 이 답들이 다 들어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 교회 안에서 중요한 어, 캠프들. 그래서 실제 캠프는 우리 이제 그 디데이를 잡았어요. 어, 추수감사주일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 교회 안에서 같이 찬양도 하고 중요하게 어, 교회로 초청도 하고 하는, 그리고 나서 그 열매들을 가지고 준비 캠프에서 답을 가지고 내 개인 미션 가진 그 현장을 향하여서 하나님 예비해 놓으신 절대 제자로, 절대 현장을 향하여서 절대 시스템들을 세워나가는 게 전도 캠프의 큰 그림입니다. 어, 이 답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번 전도 어, 하반기 전도 캠프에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기도로 동참하고 같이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지금의 시대 상황들을 보면요, 굉장히 위기 만난 시대입니다.
특히 교회가 위기를 만나 있어요. 교회가 위기를 왔다라는 말은요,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들 예배가 끊어지고 중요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위기가 찾아왔을 때는요, 전 시대에 어마어마한 재앙이 시작됐어요. 교회가 무너지고 있고 교회가 흔들리고 교회가 답을 주지 못하는 교회 위기 시대에, 그러면 현장은요, 말할 이유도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영적으로 큰 풍랑을 만난 시대인 거죠. 굉장히 발전돼 있고 굉장히 발달돼 있는데 안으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심각한 위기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재앙이 들이닥치는 거죠. 재앙의 큰 거는 요즘은 옛날에는 시시할 만큼 굉장히 컸던 것들이요, 요즘은 이게 그냥 다 드러낼 만큼, 그래도 다들 그냥 보면서요, 어, 그러는가 봐, 너무너무 쉽게 그냥 지나가져요. 우울증, 이것도 종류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정신문제, 육신의 질병, 삶이 무너지는 많은 중독으로부터 시작해서 심각하게 삶이 무너져 있는 재앙 만난 시대. 더 큰 거는요, 영적 상태입니다. 황폐되어 있는 삶의 모습. 이게 회복되어져야 이거 바꾸고 살려낼 수 있거든요. 이거는 하나님이 그 이것 때문에 우리를 이곳에 보내셨어요. 이 땅에 세우시고. 그러면 이 현장을 두고 우리는 어떤 일들을 해야 할까요? 그게 오늘 제목입니다. 세상을 살릴 일들. 세상을 살리는 거. 이런 현장을 앞에 두고 우리는 그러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죠. 서론적으로 우리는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어, 중요하게 이런 시대 상황들을 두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모세는 팔십 세, 나이가 많았어요. 우리 권사님들 기억하세요. 이제는 뭐 나는 이제 마무리할, 아니요, 새로 시작해야 될 시간표. 모세는 팔십 세 때요, 하나님의 언약 딱 붙잡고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시작했는데요, 시대 역사에 남을 만한 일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또 다윗 같은, 사무엘 같은, 요셉 같은 사람들은요, 어린 나이에 불렀어요. 젊었을 때, 청소년 때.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기억하셔야 돼요. 진짜 내가 평생 두고 하나님 앞에서 심부름하고 가야 될 일, 그게 바로 세상 살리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게 치유입니다.
세상을 살릴 정도가 아니고요, 변화시켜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결국 이걸 다 합쳐서 우리는 세계복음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제 세계복음화라는 단어를 우리가 조금 더 숫자로 표현하죠. 이삼칠이라고요. 이백삼십칠 개 나라에 복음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중요한 사명이 우리에게 있죠. 그러면 본론적으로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이 세상 살릴 일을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어떤 비밀이 있어야 되나요? 오늘 중요하게 위로부터 주시는, 위에서 주시는 권세. 오늘 본문에요. 진짜 십 일 동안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가지고, 우리는 일삼팔이라고 표현하죠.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일 장 삼 절, 일 장 팔 절. 예수님이 마지막 우리에게 주신 언약 붙잡고 진짜로 기도하기 시작했는데요. 위로부터 주시는, 그냥 세상이 주는, 뭐 옆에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 전달해 준 거 말고 위로부터 부으시는 권세, 이걸 보고 권능이라고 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굉장한 권세에 의해서 이 언약 붙잡고 조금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렘넌트들이 물어봐요. 목사님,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은 그리스도라고 하는데 그리스도라는 단어도 없는데, 예, 누가가 어, 데오빌로 총독에게 편지를 쓰면서 내가 전에 쓴 글은, 그는 전에 누가가 편지 하나를 더 보냈다는 거죠. 그 편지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의 전체 주제가 뭐냐? 예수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예수가, 목수의 아들 예수가, 그분이 그냥 여기 와서 성인 군자로 살다가 간 게 아니고 그리스도로 하나님이 보내셨어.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모든 부분, 특히 누가복음에는 이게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병든 자들을 치유하시는, 우리를 너무 잘 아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 잘 아시는 그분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참 그리스도이심을, 그게 증거된 책이 누가복음이에요. 내가 먼저 썼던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가 그리스도인 걸 알게 될 거야. 그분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미 하나님의 나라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성전, 성전 삼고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안에 계시잖아요. 여러분들이 발걸음 닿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건 당연한 축복입니다. 누리셔야 돼요. 위로부터 주시는 엄청난 권세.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 허락하셨어요. 하나님, 오늘 하루 내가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약속하신 성령께서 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나를 충만케 하옵소서. 내가 보는 것, 듣는 것, 말하는 것, 느끼는 것, 성령의 능력으로 나를 완전히 사로잡아 주십시오. 여러분들 그것 가운데요 하루를 시작하세요. 굉장한 권능 나타나기 시작할 겁니다.
진짜 세상 살릴 일 뭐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힘이 있어야 돼요. 굉장한 힘. 이거는 권세를 주었다면 이거는 힘은 실제로 사용하고 누리는 걸 말하는 거죠. 언제 힘이 생깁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로 담길 때. 우리 조금 저 고급스러운 언어로 어, 로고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레마로 내 마음에 담길 때, 여러분들 어, 우리 실제 삶에서도 그렇죠. 뭐 티비에서요 건강 프로그램이 얼마나 많아요. 뭐, 뭐 몸신부터 시작해서 뭐 비타민 뭐 여러 티비 틀어보면 전신에 전부 다, 다 건강에 관련된 것들이 다 듣고 와 맞구나 맞구나 다 하고요. 메시지로 안 담기면 아무것도 안 합니다. 엊그제도 제 와이프가요, 뭐 중국 여자인 것 같아요. 삼 개월을 운동을 하는데 운동하는 걸 막 짧게 이렇게 편집을 해가지고 막 뭐 저 역기를 들었다가 내렸다가 계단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하더라고요. 살이 이렇게 쪘었어요. 삼 개월 만에 완전히 날씬해졌어요. 저한테 보여주면서 어제 저녁에 이게 가능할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지. 매일 해야 돼 근데. 제가 그랬더니 한숨을 푹 쉬더라고요. 아무리 봐도 이게 메시지로 뭔가 탁 안 당기면은요 몸이 안 움직여져요. 아무리 알고 있어도 일삼팔 다 알고 있어요. 진짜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하면요 힘 생깁니다. 말씀이 메시지로 담겨야 돼요. 오전에 말씀 여러분들이 들었어요. 우리 매주 말씀 듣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전쟁 현장에서 싸워야 되는데 우리의 군대 장관은 하나님이셔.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는 너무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우리 앞서 일하시고 역사하셔. 우리 지금 가나안 정복을 놓고 계속 여호수아서를 메시지를 들으면서도요 많은 말씀을 나눴어요. 우리는 아무 배경이 없어도 괜찮아. 우린 능력 없다고 우리는 생각하고 주저앉을 수 있는데 여호수아 봐, 갈렙을 봐. 아무 배경 없는데도 승리했어. 우리는 메시지 다 들어요. 그게 내게 마음에 담기지 않으면 내 삶에는요 아무 힘이 없어요. 하나님의 섭리라는 메시지를 오전에 들었는데요. 그래, 그렇구나. 내게 어려운 상황과 환경이 탁 벌어졌을 때 여러분들 진짜 무릎 꿇어 하나님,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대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나를 이끌어 나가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그 일을 따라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기도하기 시작하면요 그게 어마어마한 여러분들에게는 힘이 돼요. 이 힘이 있어야 세상 살릴 수 있어요. 이게 결국은 시대를 변화시키는. 그래서 우리는 어, 우리 단어들 말하죠.
진짜 이 언약 앞에요, 우리가 올인해버리면 결국은 여기에서요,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이에 밖으로요, 여러분들 안에서 여러분들 때문에요, 밖으로 영향력을 주는 것들이 생겨요. 그게 all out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all change가 되는, 변화가 되는 거예요. 결국은 내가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 앞에 탁 서면 결국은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영향 주고 여러분들의 환경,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 바꿀 수 있어요. 이게 세상 살리는 어마어마한 비밀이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사십 일. 사십 일 동안 뭐 했어요? 저거 했어요. 준비 캠프 때 했던 거. 내 중요한 인생의 답, 개인적으로. 그리고는 마가다락방에서 십 일 동안 전혀 기도에 힘썼니라. 이때 엄청난 능력 체험했어요. 어떻게 말입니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십칠 절에 나타났다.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이 역사 속에 여러분들이 딱 담기게 돼요. 이때부터 실제로 세상 살리는 일들이 일어나죠. 힘이 생기니까요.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절대 불가능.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여러분들 기도에 응답하시기 시작하면 절대 가능으로 바뀝니다. 나의 능력과는 아무 상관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 이제 본격적으로 전교인 전도 캠프 시작하면서 여러분들 이 기도 제목 가지고요, 훈련에 딱 임하세요. 하나님, 내 개인적으로 다 언약 붙잡고 진짜 올인할 수 있는 시간. 이왕 하는 거, 그쵸? 뭐 이번에도 보니까 훈련비 이만 원 뭐 있더라고요. 아니 돈 이만 원이 아까워서라도요, 한번 올인하세요. 뭐 그거 내놓고 그냥 없어질 거 여러분들 그냥 그냥 하지 마시고요. 이왕 한번 하는 거, 그쵸? 하나님 진짜 내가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체육대회 때 보니까 진짜 생을 걸고 열심히 뛰시더라고요. <laughs> 그리고는 끼가 얼마나 뛰어난지 제 와이프하고 같이 이렇게 끝나고 집에 와서도 계속 너무 감탄했어요. 야, 교회에서 얌전하게 계시던 분들이 절대 얌전한 게 아니네. 엄청 끼가 많으시네. 저걸 어떻게 참고 살으셨을까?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그 정말 에너지를 다 주셨어요. 그것 가지고 현장에서요, 조금만 여러분들이 생명 살리는 일, 세상 살리는 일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두시기만 하면 하나님 우리의 수준과 아무 상관없이요, 하나님이 직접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을 하기 시작하세요. 그게 전도자가 누리는 축복입니다. 전도자가 능력이 많아야 되느냐? 아니요. 하나님의 언약만 붙잡고 있으면요, 하나님의 통로는요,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증인 삼아서, 그래서 여기에 굉장한 응답이 오죠.
저와 여러분을 증인으로 만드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보고요, 야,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알게끔. 불신자들이 여러분들 보고요, 야, 예수 믿는다는 게 저런 거였구나 알게끔 하나님이 증인 삼아서 세계복음하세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그 일이 시작됐던 중요한 현장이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입니다. 예수의, 예수의 동생들 마리아, 저 어머니 다 제자들 백이십 명이 모여서 십 일 동안 본격적으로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하나님이 주셨던 굉장한 축복들을 확인했죠. 어, 여러분들 이번 한 주 중요한 응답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간단한 메시지지만 어, 딱 붙잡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도요, 구원받지 못하면 사단의 종으로 살다가 사단의 시키는 일을 하다가 결국 지옥 갑니다. 근데 아무리 부족해도 연약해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분명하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사명 감당하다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우리는 결국 우리에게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집, 우리의 본향, 천국 가게 됩니다. 그게 우리의 여러분들이 가야 될 인생의 언약의 여정입니다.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이 약속하신 권능 그리고 힘 딱 얻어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증인으로 승리케 되어지는 그런 축복이 이번 한 주 또 계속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을 살리는 일, 그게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가야 될 이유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 두신 중요한 이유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친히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참된 배경이 되어지고 우리의 참된 능력이 되어지고 우리가 가는 길에 하나님은 모든 응답을 하나님이 펼쳐나가실 것입니다. 이 비밀 가지고 하나님 현장 앞에 전혀 두려움 없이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당당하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힘을 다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